1차 함수 y는 ax 플러스 3의 그래프의 x절편이 마이너스 2분의 3, y절편이 b일 때 1차 함수 y는 ax 플러스 b-a의 그래프의 x절편과 y절편의 합을 구하여라 고 했습니다. 자, 일단 y는 ax 플러스 3의 그래프의 x절편이 마이너스 2분의 3이라고 했죠. x절편이 마이너스 2분의 3이란 것은 y값이 0일 때, y값이 0일 때 x값이므로 y값이 0일 때 x값을 구해보면은 마이너스 a분의 3인데 이게 마이너스 2분의 3이 되어야 하므로 따라서 a는 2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y절편이 b라고 했습니다. Y절편이 b는 여기서 y절편은 3이 되겠네요. 그래서 a는 2고 b는 3이고요. 자, 여기서 새로운 그래프 1차 함수 2x b-a는 1이 되겠네요. 의 그래프 x절편과 y절편의 합을 구하라 했죠. 자, y절편은 1이고요. X절편은 y절편은 1이고 x절편은 y값이 0일 때 x값이니까 마이너스 2분의 1이 되겠네요. 따라서 x절편과 y절편의 합을 구하면 2분의 1이 되겠습니다.